얼마나 pure하냐. 그게 purity죠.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거 보자. Impregnable. 주의 보세요. 철자가 똑같아요. Impregnable. 그런데 하나는 난공불락의, 하나는 수정 가능한. Pregnant가 임신이잖아요. Pregnancy가 임신이고 pregnant 하면 임신한이죠. 임신한. 임신하면 미리 그 미리 근어 알다잖아. 미리 알 수 있잖아. 배가 불러오니까. 그쵸? 그래서 얘는 임신을 만드는 느낌이죠. 그쵸? 정액을 안에 집어넣는 느낌이에요. 그런데 얘는 정액을 안에 집어넣지 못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네 둘은 전혀 똑같은 철자지만 어원이 틀려요. 철자는 같지만. 자, 보자. 남편이 신혼여행을 갔습니다. 그러면 임신을 시켜야 되는데 여자가 와이카노 클라스틱 뭐 이러는 거예요. 그쵸? 임신시킬 수가 없을 정도예요. 옷을 벗지 않아요. 난공불락이에요. 확고부동해요. 이해될 수 있겠죠? 와이카노 플라스틱 하면서. 그치? 어. 그러면서 여자가 옷을 벗지 않아. 그래서 임신을 시킬 수 없어. 그리고 그 여자는 뭐예요? 무너뜨릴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난공불락의 확고부동한 이 모습을 계속 지키는 거야. 이 이 자식아 와이카노 플라스틱 하면서. Impregnable은 알다기가 수정 가능한, 진짜 집어넣는 거예요. 똑같은 철자입니다. 그래서 얘가 시험 문제 잘 나와요. 특히 독해에서. 두 가지 뜻이 있다는 거. Impregnable fortress 하면 요새죠. 난공불락의 요새예요. 자, 일 번도 별표해야 됩니다. Invincible, 무적의, 정복할 수 없는. 잘 나옵니다. Invincible, in 요새 안이 얼마나 단단하면 정복할 수가 없어요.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비어 있을 때, 요새 안에 있는 사람들이 비어 있을 때 불을 한번 써볼까? Invincible? 됐죠? 어거지 아니죠? <laughs> 성곽이 너무나 단단해갖고 내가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근데 다 점심 먹으러 갔어. 성이 비어 있어요. 그러면 이때다 싶어서 비어 있을 때, in 빈, 성 안이 비어 있을 때 불을 써보는 거야. Invincible. 그래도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정복할 수가 없는 거고. Invincible. 그래서 vincible이 뭐예요? 정복할 수 있는, 이길 수 있는 이런 뜻이에요. 이길 수 있는, 정복할 수 있는. 물론 vincible 자체는 잘 안 나오죠. 그러니까 정복이 되어지지 않는 거니까. Conquerable. 자, un이 있고 에이비엘이에스가 있으니까 가운데 거 뒤집으면 되죠. Conquer가 정복하다잖아요. Conquer. 이 자체가 정복하다예요. 정복하다. That cannot be conquered잖아. 정복이 되어질 수 없는 거예요. 그쵸? 인, 무적하면 뭐가 생각나요? 마징가 제트 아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로버트 태권브이는 알죠? 어, 마징가 제트 노래 몰라요? 무쇠팔 무쇠도리 로켓 주먹 나타나면 모두 모두 벌벌벌 떤다. 이 노래 몰라요? 나타나면 벌 나타나면 모두 모두 벌벌벌 떠네. 무쇠팔 무쇠도리 로켓 주먹. 나타나면 모두 모두 벌벌벌 떤대요. 나타나면 나타나면 어, 이 나, 약 들고 나타나나 봐요. 나타나면 모두 모두 벌벌벌 떤대. 나 재밌는 건데 노래를 알아요. Indomitable. 가운데 거 뒤집어 볼까요? 가운데 게 뭐야? Dominate잖아요. 지배하다죠. 그러니까 지배가 되어질 수 없는 거죠. That cannot be dominated죠. That. 가운데 거 뒤집으면 cannot be. 왜? 아이벨이가 붙으면 수동이니까 dominated. 이 뜻이에요. Vulnerable 하면은 뭐예요? 상처 입기 쉬운, 영향받기 쉬운, 약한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in이 붙었어요. 그렇지 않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치지 않는, 그래서 무적이 되는 거예요. 사 번 별표하세요. 공격이나 이런 것 따위에 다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적의라는 뜻이 있는 거야. Invulnerable. 자, 지금 동의어는 다 강한 거네요. 무너지지 않는 거네요. 그럼 반의어는 뭐예요? 이제 약한 거죠. 그렇죠? 음. Susceptible, susceptible, 영향받기 쉬운, 민감한, 감염되기 쉬운. 그래서 약함이죠. 저기 나와 있는, 위에 나와 있는 vulnerable하고 동의어죠. 여기 요 vulnerable.
한마디로 뭐예요? Weak죠. 그렇죠? 근데 이 번 보세요. 별표하세요. 이런 것들이 이제 외대에서 잘 나오는 거예요. 열려있는 건 약한 겁니다. 열려있는 건 약한 거예요. 장이 약하면, 장이 약하면 화장실에 오래 앉아있죠. 그럼 뭐가 열려있어요? 말 안 하겠습니다. <laughs> 자, 어린이들은 많은 질병에 노출되어져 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많은 질병에 약하다는 얘기죠. 노출되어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열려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픈! 약함이란 뜻이 있는 거예요. 요렇게까지 메타포 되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외래 특성입니다. 외래의 특성. 쉬운 듯 굉장히 어렵게 내는 거죠. Exposed도 나왔네요. 노출되어 있으니 약한 거다는 얘기예요. 우리 피부 보세요. 노출되어 있으니까 약하잖아요. 그치? 이런 개념으로 받아줘야 됩니다. Prehensible. Prehensible. 야, 얘는 잡기에 적합한, 물론 잡다라는 뜻이 미국 애들은 이해하다라는 거로 잘 몰고 가잖아요. 근데 여기는 좀 쓰세요. 물건을 잡을 수 있는 이라고 쓰세요. 물건을 잡을 수 있는 또는 쥐는 힘이 있는 이렇게 쓰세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원숭이는 prehensile tail을 가지고 있다. Monkey has prehensile tail 이렇게. Monkey는 꼬리로 뭔가를 잘 잡잖아요. 쥐는 힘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prehensible한 꼬리를 가지고 있다. 이해 갔죠? 뭔가를 잡을 수 있는 힘입니다. 그게 prehensible이에요. 그래서 독해할 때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모르면 내용 일치 문제에서 하나를 틀릴 수밖에 없어요. Prehensible. 자, 다음에 음. Improbable. Probable이 뭐예요? 있음직한. 있음직한. 그쵸? Probably가 아마도잖아요. 그러니까 그럴싸한. 그런 게 이제 probably죠. Probable. 있을, 있음직한. 그럴싸한. 그래서 probably. 얘가 아마도잖아. Probability가 개연성. 개연성이 확률이죠. 혹 있을 수 있는 이라는 게 개연성이잖아. 그게 가능성이잖아. 가능성. 그러니까 있음직하지 않다는 얘기네요. 있음직하지 않은 거니까 일어날 것 같지 않은이죠. 어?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지? 희한하네. 그래서 희한한. 희한한.
희한한 거예요. 있을 것 같지 않은 거예요. 그게 improbable입니다. 자, 동의어는 likely, 뭐뭐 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게 un, 없는 거예요. doubt, 의심이 가득 차겠죠. 이, 일어날 것 같지 않고 희한한 게 일어났다면 얼마나 당연하게 여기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의심스럽겠죠. dubious, 그죠? 의심스러운이죠. 의심스러운. questionable. 그러니까 어떻게 돼? 질문. question은요, 질문이라는 뜻이 있고 의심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out of the question 하면 질문이죠. 질문에는 반드시 답이 있어야 되는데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불가능한이란 뜻이야. 불가능한. 근데 out of question도 있죠. 이 question은 의심이라는 뜻도 있잖아. 의심이 바깥쪽으로 빠져나간 거니까 확실한이 되죠. 확실한. 여기 뭐 의심이 되어지는 거예요. 의심이. 이때 question은 의심이란 얘기야. 그쵸? plausible이 그럴싸한이잖아. 타당해 보이는 그럴싸한. 즉 박수 받을 만한. pla가 붙으면 박수라는 어근이니까. 박수 받을 만하지 않고 그럴싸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럴 것 같지 않은, 타당하지 않은 이런 뜻이고, probable 여기 나왔네요. 있음직한, probability 가능성 여기 다 나와 있네요. 어근부터 먼저 봅시다. 뭐 어근 너무 많이 해서, 그죠? 자, proper, proper 두 가지 뜻이 있죠. 적절한, 알맞은이란 뜻도 있지만 고유한이란 뜻이 있죠. 그러면 적절한 알맞은에서 나온 명사형이 propriety죠. 고유한에서 나온 명사형이 property죠. Propriety. 어디에 가서 적절한 행동, 알맞은 행동을 했다는 것은 예의 바른 거니까 예의 바른이죠. 같은 말이 decorum, decorum.
Decorous가 그래서 예의 바른이란 뜻이죠. Decorous. 얘가 예의 바른이잖아. Polite 뜻이죠. Polite. 자, 고유한에서 나온 거니까 얘는 고유한 성질이에요. 고유한 성질. 그런데 내게 고유한 건 내 건이니까 내 거잖아. 그래서 재산이란 또 있죠. Proper, 적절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improper가 되죠. 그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improper라는 거는 예전에 타임즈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클린턴이 누구랑 바람피죠? 루인스키랑 바람피죠. 그쵸? 클린턴이, 클린턴이 루인스키, 루인스키랑 바람펴서 루인스키를 루인새끼예요. 클린턴이 루인스키랑 바람펴서 루인스키를 루인새끼예요. 아, 라임 맞췄는데. 그게 이제 improper한 관계였다라고 나왔죠. 음, 부적당한, 그래서 뭐 점잖지 못하고 예의에 벗어나고, pertinent가 적절한이니까 적절하지 않은 거니까 부적절한이죠. 부적절한 행동을 했다면 무례한 행동을 한 거죠. Appropriate, 적당한, 알맞은이죠. 거기에 in이 붙었으니까 적절하지 않고 알맞지 않은 거죠. Suitable, 딱 들어맞지 않는 거죠. 그렇죠? 자, seemly가 나왔습니다. Seemly가 뭐예요? 적절한 이란 뜻이죠. 적절한. 적절하지 않은 거예요. 적절한. 점잖은 이런 게 seemly입니다. 적절, 얘는 적절한. 점잖은, 점잖은 이런 뜻인데 undue 많이 했죠. 그쵸? 지나친이죠. 지나친. 그쵸? 어, 지나친. Undue. 얘가 duty예요. 이 un이 붙어서 올라가고 내려가는 그런 느낌인데 얘는 duty에서 나온 거죠. 의무라는 것은 적절히 해야 되는데 과도하게 했다는 얘기예요. 그죠? 음, 그래서 undue, 지나친, 과도한 이런 뜻이고 나머지는 다 했습니다. 우리가 peculiar라는 단어가 많이 헷갈려요. Peculiar. 우리가 알기로는 이제 고유의라는 뜻이 있습니다. Peculiar. 한복, 우리 고유한 거잖아요. 고유한 의상이죠. 근데 남들이 볼 때는 어때요? 특이하죠. 그래서 특유한 이란 뜻이 있어요. 독특한이란 뜻이 있다는 얘기야. 한복 입은 거 다른 나라들이 봤을 때 어, 독특하다. 아무튼 이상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상한.
기괴한 이런 의미도 있는 거예요. Peculiar. 고유한 거예요. 자, 우리 저기 가서 보면 이거 뭐예요? 발리 가서 보면은 나뭇잎으로 여기만 가리고 있죠. 그 특유하죠. 그쵸? 그 나라 고유한 풍습이지만 이상하고 기괴해 보이잖아요. 그게 peculiar라는 얘기입니다.